포도밭 형태로 무대 둘러싼 객석 클래식 전문 부산 콘서트홀 준공이라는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예, 요게 부산국제아트센터라고 시민공원 안에 한참 공사하고 있는 거 지나가면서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이제 걔가 공사를 다 했는가 봐요. 그래서 내년 오월에 공연장을 선보인다고 하는데 여기는 클래식 공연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공연장이라고 합니다. 예, 국내에서 두 번째인가로 파이프 오르간을 설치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예. 국내에서 두 번째이자 부산 최초로 포도밭 타입을 도입한 부산 콘서트홀이 다음 달 공사를 마무리 짓는다. 홀 내부에 대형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는 등 부산 유일의 클래식 전문 콘서트홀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래서 공연장은 다음 달에 공사를 마무리하고 구월 달에 팔월, 어, 내년도 오월쯤에 개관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개관 기념으로 뭐 베를린 필을 초청하든지 해가지고 또 크게 한번 공연하겠죠. 멋진 공연하겠죠. 저 꼭 S석 해가지고 갈 겁니다. 보러. <laughs> 자, 부산도시공사에서 진행한 것 같은데 콘서트홀 건립 사업을 다음 달 준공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예, 여기는 클래식 전용 콘서트홀 이천 석, 그 다음에 챔버홀, 다목적 소공연장 사백 석, 리허설룸 등으로 구성된다 라고 하고 있고요. 총 사업비 천백억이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예, 멋지죠. 예. 준공 후 콘서트홀 벽면 벽체에는 삼십억 규모의 대형 파이프 오르간, 파이프 숫자가 사천사백 개가 된다는 삼십억짜리 파이프 오르간을 설치한다고 합니다. 서울의 세종문화회관과 롯데 콘서트홀, 경기도의 부천 아트센터를 제외하면 비수도권에서는 처음으로 대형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는 공연장이다. 네. 제가 요즘에 비발디 사계를 하루에 한 번씩 듣고 있거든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꼭 여기 <laughs> 구경을 가고 싶어요, 저는. 어쨌든. 자, 부산 클래식 콘서트홀, 부산국제아트센터가 이십오 년도 오월달, 내년도 오월달에 개관을 한다고 합니다. 북항 오페라하우스 아시죠? 그죠? 북항에 지금 오페라하우스 한참 건립하고 있는데 얘도 지금 <clears throat> 이십칠 년도 개관을 목표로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부산의 그러한 그 대형 문화 인프라 어딥니까? 뭐 영화의 전당이라든지 뭐 부산 문화회관이라든지 이 다 동부산 쪽에 다 있죠, 그죠? 영화의 전당은 아시다시피 뭐 센텀에 있고, 부산 문화회관은 남구에 있고, 그죠?
중부산이나 이런 데는 지금 동부산권에 비해 가지고 문화 인프라가 부족하죠. 그런데 이런 문화 인프라가 부족한 원도심에 문화 인프라가 확충되는 그런 전환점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특히 그 클래식 전문 부산 콘서트에 들어오는 이 자리는 시민공원이라는 입지 안에 지금 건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의 대규, 대규모 주거지 개발, 앞에서 말씀드렸던 촉진구역, 촉진 일, 촉진 이 다시 일, 촉진 삼, 촉진 사는 제껴 놓더라도, 예, 그, 그 주변만 해도 구천 세대가 들어오거든요. 예, 구천 세대가 들어옵니다. 어, 대규모 그런 주거지 개발과 함께 주거 여건, 주거 환경에 변화를 줄 수 있는 획기적인 그런 인프라 개선 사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북항에도 북항 오페라, 오페라 하우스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러한 저 부산국제아트센터하고 부산의 오페라 하우스하고 그 부산 문화 인프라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가 하면은 좀 느끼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느끼셔야 합니다. 뭘 느끼게 되느냐? 시에서, 정부에서 돈을 퍼붓고 개발에 열을 올리는 곳이 어디인지 느끼셔야 된다. 그곳에 투자의 기회가 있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률이 다른 곳 대비해서 더 크게 나올, 나올 것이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촉진구역 말한, 말한 것도 없고요. 예, 당연히 이렇게 주변이 점점점 좋아지고, 예, 개선이 된다면은 당연히 그 투자 수익률도 더 높아, 높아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선택지를 찾아 나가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시민공원 이렇게 있고, 여기가 촉진 일 구역이고, 그죠? 여기가 촉진 이 구역, 정확히 촉진 이 다시 일 구역, 여기가 촉진 삼 구역, 여기가 촉진 사 구역. 촉진 사 구역은 지금 아직까지 그 현대하고 그 공사비 문제가 아직까지 매듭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결론을 났다는 기사를 많이 못 봤거든요. 예. 촉진 삼은 지금 매우 활발하게 자, 어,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예, 요 일대가 지금 구천 세대가 들어옵니다. 그 말씀드렸던 그 국제아트센터는 아마 요 자리일 겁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 지금 국제아트센터가 지금 들어오는 것들이거든요. 부산 클래식 전문 콘서트홀이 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가장 메인으로 보실 수 있는 그 자리는 결국은 이제 요 촉진구역이겠죠. 촉진 일, 이 다시 일, 촉진 삼으로 이어지는 요 자리, 여기가 가장 혜택을 볼 수 있을 것 생각이 들고요. 그 최근에 제가 래미안 어반, 어반파크, 연지 래미안 여기 좀 갔다 왔거든요. 여기 갔다, 갔다 왔는데, 음, 그 현장 소식도 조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연지 래미안, 래미안 어반파크에서 요 시민공원까지는 걸어서 한 육 분, 칠 분 정도 걸립니다. 직선 거리로 한 오백 미터 나오거든요. 여기가 래미안 정문인데 여기서부터 요 국제아트센터까지 가려면은 국악원 뒷길로 해가지고 쭉 내려가면은 오 분은 조금 모자, 조금 모자라고 한 육, 칠 분 정도면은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예. 거리가 실제로 재보면 오백 미터 정도, 정도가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에 촉진구역들이 일선으로, 예, 그 가격들이 선도를 해나간다면은 결국 요 래미안 어반파크의 이선으로 얘들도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얼마 전에 그 입주를 시작했던 요 초업 하늘채 포레스원, 얘는 이제 뭐 전세 매물도 없고 매매 물건도 없어요. 얘가 가격대가 되게 좋았거든요. 예, 가격이 많이 쌌고, 그래서 뭐 하여간 전세도 없고 매매도 없어요. 이제 뭐 입주장이 한 달 만에 다 끝났다 그러더라고. 가서 확인해, 확인해 본 내용입니다. 여기도 한 일 년쯤 전에, 예, 요 초업 하늘채 포레스원 저에게 문의해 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백팔 동 매물이었거든요, 그때. 백팔 동이 사실 여기 이 단지에서 제일 에이스였어요. 제가 볼 땐 그랬거든요. 얘죠, 백팔 동. 예. 요 안정적으로 여기 그 녹색을 볼 수 있는, 막힘없이 녹색을 볼 수 있는 층도 좀 높았기 때문에 그런 단지였고 가격도 되게 좋았는데 결국 그분 안 하셨죠. 예. <laughs> 뭐라더라? 나중에 더 떨어지면 한다 그랬나? 어쨌든 안 하셨어요. 예, 되게 좋은 물건이었는데. 예. 어, 뭐 어쩌다가 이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이야기가 래미안 그 어반파크 이야기 잠깐만 해보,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구월 달이면은 입주 이 년입니다. 구월 말부터, 그 이 년 전 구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했으니까, 예, 이제 두 달만 있으면은 만으로 이 년이 됩니다. 만으로 이 년 된다는 이야기는 비과세 매물이 나오고 거래가 제법 이제 활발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아직 거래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등기가 안 나왔대요, 여기가. 예. 조합에서 뭐 무슨 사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니 입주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등기 안 나온 조합은 내 처음 봤는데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웬만하면 일 년, 길어도 일 년 반 안에 다 나오는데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등기가 안 나와서 재산권 행사에 제약을 받고 있다. 이거는 저는 문제가 심각하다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인해서인지 모르겠지만은 음, 나와 있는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실제 거래할 수 있는 매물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핸디캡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요. 사는 사람들은, 매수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등기가 안 나오는데 뭘 믿고 거래를 하느냐 이런 입장. 팔고자 하는 사람들도 아 빨리 등기가 나와야 팔지, 등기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팔아 이런 입장. <laughs> 그래서 그런지 뭐 가격이 보니까는 나와 있는 매물도 몇 개 없지만은 그래도 그 중에서 알알급 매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서른네 평 기준으로 알알급 매물들이 한 칠억 한 중반대 정도, 칠억 중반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예. 뭐 래미안 쪽 어제 다시 한번 또 안에 좀 둘러봤는데 커뮤니티센터하고 둘러봤, 커뮤니티센터가 어저께 휴가 갔는지 모르겠는데 다 문을 닫아놨더라고. 안에 그, 그 시설 운영은 안 하고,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문 열고 보기만 봤는데 역시 뭐 래미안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조경 끝내주죠. 예. 그리고 뭐 커뮤니티센터 말할 것도 없고요. 예. 멋집니다. 그리고 전체 여기가 이천육백 세대급 아파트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여긴 또 일 단지, 이 단지, 뭐 삼 단지 갈라진 게 아니고 단일 단지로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한 바퀴만 삥 돌아도 정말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면서 운동이 돼요. 예. 멀리 갈 것도 없이 아파트만 한 바퀴 삥 돌아도 돼. 거대 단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더라고요. 저도 여기에 뭐 인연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인연도 많고, 저도 참 좋아하는 아파트인데, 가격대가 이제 칠억 중반으로 왔다. 어, 그러면은 얘도 좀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촉진 쪽에 이제 뭐 십이억, 십삼억 이렇게 분양을, 일반 분양을 해나갈 건데, 여기도 뭐 한 이 년만 있으면 일반, 일반 분양 하겠죠, 그죠? 십이억, 십삼억 일반 분양 할 건데, 요 바로 지척인 오백 미터 거리에 두고 있는 래미안 어반파크, 예, 브랜드 대단지, 신축, 초품아, 바로 밑에 초등학교 있거든요. 연지초등학교 다 가지고 있어요. 얘도. 다만 지하철까지 거리가 멀다는 게 핸디캡인데, 그거 말고는 다 가지고 있는데, 얘가 뭐 십이억, 십삼억 하는데 얘가 뭐 칠억대 그대로 머물고 있을 것인가? 전 좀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좀 기회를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 최근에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가 거래량이 되게 많아요. 많이 산 단지를 보시면은 부산에서 가장 많이 산 단지, 최근에 뭐 오월달, 유월달 해가지고 가장 많이 산 단지에 이 위에 지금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가 랭크되어 있거든요. 얘 이제 이 년 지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데 손바뀜이죠. 이 년 비과세 매물로 나와서 팔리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요렇게 팔리면서 얘도 지금 가격대, 가격대가 한 단계 올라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래미안 어반, 어반파크도 지금 등기만 나오고 이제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된다면은 아마 지금 가격대 매물은 이제 보시기가 어렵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쨌든 지금 뭐 요 부산국제아트센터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흘러왔는데, 음, 문화 인프라가 부족했던 이런 원도심 쪽에 문화 인프라가 개선되고 있는 계기로 보시고, 그 주위에 있는 실거주가 편한 그러한 단지들을 주목해 보셔라. 가장 근처에 보실, 보실 수 있는 것은 촉진상과 그 래미안 어반파크 정도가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